안녕하십니까, 카캠입니다. 자, 오늘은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자, 이제 전시 모델 촬영 나갔던 것들이 들어와 가지고, 자, 요렇게 일단 오늘 세팅만 요렇게 주말 상담 때문에 세팅만 해놨고요. 매장이 뭔가 휑하죠 이제. 자, 오늘은 일상 브이로그 같은 걸 촬영하려고 합니다. 자, 어저께 가평 캠핑장에서 잡초 제거하고 이만큼 가져왔어요. 거기 마땅히 버릴 데가 없어서 남양주에 버리려고 가지고 왔고, 자, 오늘은 자, 요 씨씨포 기본 작업과 출고를 위해서 여러 가지 옵션 작업들을 할 예정이고요. 다음 주에 여기 전시되어 있는 씨씨포도 아직 이게 저희 전시차가 아니에요. 작업 중이고, 얘는 이렇게 기본 작업이 됐습니다. 매트리스하고 전기 매트 올라갔고, 온돌 작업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 자, 오늘 단열재 왔고요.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작업 겸 브이로그 겸 하루 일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짜잔! 자, 씨씨포 플러스 두 대 텐트 마무리 작업하고, 오늘 요 씨씨포는 온돌 작업 스타트합니다. 자, 오늘 쪼수 준비됐나? 준비 안 됐나? 대답을 해. 자, 이제 노견이 돼서 카레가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래도 보조 잘해. 오늘 열심히 작업하겠습니다.
자, 텐트만 잠깐 올렸습니다. 이제 빼가지고 요게 전시차가 아니에요. 저희가 지금 여기다만 주차만 요렇게 해놓은 거고, 이제 요 앞쪽으로 빼서 이제 마무리 작업들 해야 돼요. 용품들도 챙겨야 되고 플라이도 씌워야 되고 할 게 많습니다. 자, 요 차량은 그레이 원톤으로 지금 요청을 하셔서 일정 부분 추가 비용이 있어요. 기본 텐트는 요런 식으로 투톤입니다. 투톤 베이스인데, 자, 요렇게 원톤으로 들어가면 뭐 추가 비용은 있지만 암막 기능도 있고 나중에 뭐 이렇게 때가 조금씩 묻더라도 이렇게 크게 티가 나지 않아서 어, 요즘에 원톤 텐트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요런 식으로. 자, 본체부가 요게 투톤이 기본 텐트고요. 타프 여기에 연결하는 요 전실 공간, 타프 스크린, 그 다음에 이제 씨씨포 플러스는 요 확장형 공간이 꽤 괜찮습니다. 요게 지금 아직 전시차가 저희가 다 판매가 돼가지고 실물을 요 영상으로 보여드리기는 좀 그런데, 자, 요런 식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어, 사 인 가족이더라도 짤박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 다음에 겨울에 팬히터라든가 요런 장비 사용할 때 확장형 공간이 꽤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제 비 올 때는 지퍼에서 누수가 될 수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확장형 씨씨포 플러스의 확장형 공간은 이제 맑은 날 전용이에요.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요 이제 마무리 작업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원톤 텐트까지 씌워서 이제 출고 준비가 어느 정도 됐고요. 안에 이제 매트리스하고 짐만 챙기면 됩니다. 온돌 작업 깔끔하게 됐고, 짐 챙기고 전등 넣어드리고 이제 구성품들 넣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임시로 저희 전시 모델 겸 같이 쓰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며칠 있다 출고 예정이에요.
짜잔! 완성했습니다. 자, 지금 대구경상 대표님은 열심히 올라오고 계시고요. 자, 번호판 달았고 이제 외부 기본 데칼도 다 붙였습니다. 자, 본사에서 출고할 때는 외부 세차를 다 해서 나가지 않아요. 어차피 도로주행을 하기 때문에 직영점에서 나갈 때 세차를 해서 나갑니다. 자, 깔끔하게 마무리됐어요. 이쁘죠? 자, 요렇게 해서 우리 카캠 칠십사 플러스 폴딩트레일러, 음, 작업 관련된 브이로그를 또 간략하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이제 다음 영상은 짜잔! 보이시나요? 세븐. 자, 다음 영상은 세븐 두 대의 작업 브이로그로 달려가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